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 이화경 팀장입니다. 일산 파주 지역에서 가장 신뢰받는 신축빌라 브랜드인 모리안이 벌써 9번째 현장 분양을 시작했다고 해서 다녀왔는데요. 총 8세대로 지상주차 100%이며 두 가지 타입으로 1호 라인과 2호 라인의 구조가 다른데 이번에는 실평 35평 2호 라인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천장에 블루투스 스피커 등 이번에도 새로운 시도는 이어졌고요. 지난 8차와 동일하게 세대별로 데크가 시공된 루프탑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번 9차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하는데요. 야당역과 운정역을 모두 마을버스 10분 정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입지입니다. 오늘 현장의 분양가는 3억 후반대이며 실입주금은 1억부터 가능하시고요. 자세한 인프라와 상세 정보는 더보기에 담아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정확한 분양가 등 정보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집 소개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골드 프레임의 예쁜 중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전실은 크기 좋았고요. 좌측 벽면에 실내 전등을 켜고 끌 수 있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네요. 신발장은 총 4칸인데 중간에 벤치가 있어 편하게 신발을 신고 벗으실 수 있습니다. 하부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테라조 타일을 시공해 주셨고요. 디딤석은 대리석으로 시공했습니다. 묵직해 보이는 여닫이식 중문을 열고 내부로 안내해 드릴게요. 실평 35평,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로 이루어졌고 거실과 주방 오픈형 구조인데요. 거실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친환경 페인트로 도장 마감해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던 전실 크기 넉넉했고요. 바닥은 원목마루를 헤링본 패턴으로 시공했는데 전체적인 분위기와도 조화로웠습니다. 소파월과 아트월의 구분이 따로 없지만 4인용 이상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벽조명 덕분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았습니다. 아트월 쪽에도 전창을 배치해 개방감이 느껴졌고요. 화이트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분위기를 달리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각 방까지 총 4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보기에도 좋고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있는 실링팬도 설치되어 있네요. 이번에는 천장에 고성능 블루투스 스피커를 설치한 새로운 시도를 했는데요. 우리 가족과 함께 좋아하는 음악을 공유하고 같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으로 안내해드리기 전에 거실과 주방 중간 지점에 각 방과 연결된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실내는 항상 쾌적한 공기를 유지하실 수 있겠네요. 주방 크기 여유로웠고요. 화이트 컬러로 도장 처리한 주방 가구가 기역자로 배치된 구조였고 전체적인 분위기와도 조화로웠습니다. 가장 먼저 앞쪽에는 멀바우 식탁이 있는데요. 하부 수납장과 상부에는 서랍장이 있습니다. 더 큰 식탁이 필요하시다면 T자 또는 11자로 식탁을 추가 배치하시면 되겠네요. 조리 공간도 충분히 확보해 주셨고요. 안쪽으로 엘리카 제품의 돌출형 후드와 가스, 전기 모두 사용 가능한 하이브리드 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에 LG오브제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 하부 수납도 넉넉해 보이네요. 좌측 냉장고 박스에는 아직 배치되지는 않았지만 LG오브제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배치될 예정이고요. 예쁜 아치형 주방창 아래 싱크볼과 수전이 있네요. 넉넉한 크기만큼 커다란 전창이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셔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할 것 같고요. 샤워기도 있어서 관리하시기도 수월하시겠네요. 이제 각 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영상 세대에서 가장 작은 방이지만 아이 방으로 적당한 크기이고요. 각 방 역시 원목마루를 헤링본 패턴으로 시공해 주셨네요. 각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모두 설치되어 있어서 시원하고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9차의 2호 세대는 안방에 드레스룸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요. 4m 이상으로 넓은 크기이기 때문에 붙박이장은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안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있어 쾌적하겠고요. 안방 욕실 쪽 벽면에 설치된 은은한 벽 조명도 예뻤습니다. 그레이 컬러의 타일로 차분한 분위기의 안방 욕실인데요. 안쪽으로 핸드샤워기와 LED 거울 등이 있고요. 수납장도 있고 욕실에도 월 패드가 있어서 볼일 보시다가 끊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과 비슷한 분위기이지만 훨씬 여유로운 크기의 메인 욕실인데요. 안쪽 샤워 공간에는 샤워 파티션을 설치해 주실 예정이고요. 슈젠트 온풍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레인 샤워기와 조적 선반, 수납장이 있고 일체형 비데도 설치해 주셨네요. 마지막 세 번째 방은 타현장 안방이라 해도 될 정도로 크기가 아주 좋아서 성인분들 방으로도 충분하겠네요. 지금까지 일산 파주에서만 9차까지 분양 중으로 신뢰받는 모리안의 2호 라인 안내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